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5편 1절에서 13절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65쪽 시편 85편 1절에서 13절까지 제가 봉독합니다. 시편 85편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누가 보더라도 어려움에 처하기는 했지만 구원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간구하며 노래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시편 85편을 통해서 보았습니다. 자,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야곱의 포로된 자들, 이건 뭐 굉장히 오래된 이야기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과 야곱을 기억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언약을 주었고요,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을 주었는데 그 아들들을 통해서 12지파를 이루고 큰 민족을 이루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야곱은 한 개인을 말하는 게 아니죠. 이스라엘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전해져 오는 내용들을 쭉 살펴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인데 언약을 믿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 믿지 않는 사람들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공동체가 큰 어려움에 빠질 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들을 새롭게 기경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이 계심을 희망으로 노래할 수 있도록 때로는 애굽에서 400여 년을 거하게 했고 때로는 바벨론에서 포로로 끌려가 70년을 머물게 하기도 했습니다.
근데 이것은 목적이 아니라 과정에 불과했죠. 애굽에서는 400년을 있으면서 그들이 큰 민족을 이룰 수 있는 기반을 이루게 되었고요. 바벨론에서는 완전히 새롭게 포맷하는, 거듭나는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신앙의 뿌리는 누구에게 전해졌는가? 약속대로 진행하는 사람들에게 전해졌어요. 예를 들면 애굽에 가는 거 싫으니까 곁길로 새고, 바벨론 포로로 가기 싫으니까 바벨론에게 항복하지 않고 저 애굽과 손을 잡고 바벨론 한번 이겨보려고 했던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누구에게 흔들리지 않고 그 길대로 갑니다. 이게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과 동행이 불가능해요. 그러나 하나님을 믿게 되면 하나님 손 꼭 붙잡고 그 길을 같이 걷게 되는 것이죠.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고, 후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는 그래서 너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오늘도 그와 같은 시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 구절에서 볼 때 이 시는요, 이스라엘이 바벨론에게 끌려가서 포로로 생활을 끝나고 돌아오는 그 시점인데, 어쨌든 그 이후의 사람들이거나 혹은 어려움에 당했을 때 이 노래를 같이 부르게 되는 것이죠. 바벨론에 끌려갔던 사람들은 꿈이 있다면 우리나라가 다시 회복되고 이곳에서 벗어나길 소망할 텐데, 70년이라고 하는 세월은 이미 세대가 교체되는 세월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시대 속에서 예루살렘을 동경하면서 또 성전이 있는 그곳을 향하여서 기도했던 다니엘도 우리는 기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면 불행 끝 행복 시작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돌아가 보니까 사실 그게 아닌 거 있죠. 너무 정말 눈물밖에 안 나오는 거예요. 성들은 무너져 있고 성전은 파괴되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잡초나 뭐 이런 것들이 무성하겠죠. 짐승들의 소굴이 돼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그걸 보면서 얼마나 얼마나 마음이 상했겠습니까? 점차 기대와 소망은 그렇게 사라져 버리고 주변에서 방해꾼들이 생기고요, 실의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이럴 때 흔히 하는 말이 그래도 애굽 생활이 좋았다라고 고백하게 되는데, 이건 진짜 죄입니다. 출애굽했더니 그래도 애굽 생활이 좋았다라고 하는 것처럼 그래도 바벨론 생활이 좋았다 이렇게 말하는 것 말입니다. 그러나 바벨론은 떠나야만 합니다. 애굽도 떠나야만 합니다. 거기에 머무르면 그렇게 삶이 끝나고 말아요.
그렇게 약속의 땅으로 가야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거죠. 그 안에는 하나님의 의와 평강이 있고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머물렀던 그 속을, 그 안을 떠나야 될 때가 있어요. 그때 우리는 기도하고 마음을 합하여서 그렇게 같이 움직여야 되는 것이죠. 거기 뭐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의가 있고 화평이 있고 자유함이 있는 것이죠. 자, 이것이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의 품으로 나아가야 할 이유입니다. 지금 우리는 뭐 포로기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늘 세상 가운데 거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삶을 이렇게 옮길 때가 있죠. 그렇게 동행하면서 옮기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억지로라도 옮기게 하실 때가 있죠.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는데, 그래서 모든 걸 다 잃어버리고 내 삶을 한탄하면서 하다가도 이제 한탄이 얼마나 지났을까요? 그러면 그때서야 하나님을 향하여 바라보고 기도하면서 이게 웬일입니까? 라고 기도하면서 다시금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본 적이 우리는 간혹 있었습니다. 자, 예루살렘 이렇게 동경했어요. 황폐된 예루살렘이라도 그러나 그곳이 바로 이들이 머물러야 될 고향이었던 것입니다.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곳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언약과 성전이 있는 곳이니까요. 신앙인들에게는 더욱더 중요한 곳이었습니다. 비록 본인들이 지은 죄로 말미암아 저 북이스라엘은 오래전에 앗수르에서 멸망해 버렸고, 또 그의 또 남은 유다 백성들은 결국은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계속 거부하면서 자신의 생각과 힘으로 한번 살아보려고 버티고 버티다가 결국은 왕의 눈이 뽑히고 쇠코랑이 채워져서 끌려가기까지 그렇게 버티다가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그 분노를 하나님께서 지금 거두셨다는 거예요. 이제 자신들에게도 그 조상들처럼 그렇게 베푸신 한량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간절히 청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시인은 이스라엘이 곤경에 처할 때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있어요. 이스라엘이 때로는 우상 숭배 때문에 아시죠? 너무 기가 막힌 일이 벌어진 거예요. 시내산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었을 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두 돌판에 새겨지는 그 순간에 시내산 아래에서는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기가 막히지 않아요? 위에서는 돌판에 하나님이 약속된 계명을 새기고 있을 때 저 시내산 아래에서는 금조각을 불에 태워서 그걸로 금송아지를 만들고 있었단 말이죠. 그리고 그것을 마치 하나님인 양 예배하고 있었어요. 이렇게 우상숭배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죄를 지을 때에도 음란한 행위로 또는 때로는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평했던 때에도, 그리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샀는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거기를 멸망의 진노의 자로 삼지 아니하시고 은혜의 그 자녀로 삼아준 것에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희망을 노래해 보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포로기를 마치게 되고 그걸 끝내셨던 거죠. 자, 이거를 후손들이 기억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와 상관없는 이야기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동일하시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언약이 동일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즐겨보면서 그 언약 붙들고 소망을 노래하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자, 성경을 읽다 보니까 한 가지 공통점이 나와요. 분명히 심판이 있긴 있는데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이 아니더라예요. 심판이 아닙니다. 세상을 어떻게 지으셨는데 하나님의 목적은 구원이에요. 그러니까 심판해야 구원을 할 수가 있어요. 구원이 무엇입니까? 악의 무리로부터 구출을 내는 거잖아요. 우리가 물에 빠졌다고 생각해 보죠. 나의 생명을 그냥 그 물이 잠식하려고 으르렁거리는 사자처럼 그 파도가 덤벼들 때 그 파도를 잠잠케 시키는 거 아니겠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들은 악을 심판해야 거기서 구원함을 얻는 겁니다. 근데 악의 편에 있으면 같이 심판으로 끝나는 거고요. 그 가운데서 은혜의 손길을 베푸신 하나님의 손을 붙잡으면 그 가운데서 구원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은 어디 있다? 심판이 아니라 구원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쁨은 거기에 있어요. 우리 자녀들 내쫓은 거 돌아오라고 내쫓은 겁니다. 포로기로 보낸 거 거기서 다시 거듭나서 새 백성을 이루라고 그렇게 하신 것이죠. 우리는 때로 시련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철이 들고 영적인 철이 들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큰 은혜이죠. 그런 은혜를 받은 자가 믿음의 선배가 이 찬양으로 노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은혜를 간구하고 있는 것이죠. 백성의 죄를 사하시고 모든 죄를 덮어주셨기에 가능한 일이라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허물을 덮는 것은 그냥 덮어주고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 거예요. 내가 너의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죄사함의 은총은 이런 것입니다. 7절을 한번 볼까요? 여호와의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그 인자심의 주가 누구고 구원의 주가 누구인지를 분명히 밝히고 있는 겁니다. 이 정말 복된 소망의 기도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자가 이렇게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루살렘에서 돌아온 귀향민들이 시편의 노래를 부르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고 있습니다. 재건의 은혜를 달라는 것이죠. 새롭게 세워지게 하소서, 무너진 성벽이 세워지게 하소서, 무너진 성전도 세워지게 하소서, 빼앗긴 성전 집기들도 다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무엇을 위한 것인가요? 그래요. 이들에게는 지금 예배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어요. 하나님과의 만남에 대한 사모함이 있었어요. 너무 그리운 거예요. 찬양이 그립고 기도가 그립고 성도의 교제가 그립고 그것을 우리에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 예배 회복이 없이 영광의 회복은 없습니다. 영광의 회복의 최극치가 바로 예배이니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지 않는 한 예배는 없어요. 예배의 회복이, 그래서 신앙이 살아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죄 고백 없이는 회복도 없지요. 철저한 자기 고백이 있어야 그로 인해서 관계도 회복되는 겁니다. 우리와 누구하고 관계가 회복이 돼도 그때 그냥 정말 서로 화해하는 마음으로 서로의 잘못을 고하고 또 약속을 하고 그래서 마음이 열리고 그러면서 관계가 회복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죄에 대해서 익히 잘 알고 있지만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우리 스스로가 회복되기를 원하세요. 나와 나 자신이 회복이 되고 하나님과 우리와 관계가 또 회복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죄 고백이 없는 예배는 사실 예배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안 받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제물에 문제가 있었나요? 아닙니다. 드린 사람이 문제가 있었던 거죠. 초라하지만 정성이 담긴 음식이 있는가 하면 화려하지만 정성이 없는 음식도 있더라고요. 정성은 받으실 분을 흡족하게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아니겠습니까? 아, 이것을 드시면 좋을까? 이 입맛에 맞을까? 이렇게 정성을 다해서 준비하게 되면 그냥 먹지 않아도 배가 불러요. 받는 분이 무엇을 원하는지, 무엇을 좋아하시는지, 어떻게 하면 그분의 마음을 흡족하게 해드릴 수 있을까? 이 음식 먹고 기분이 좋아졌으면 좋겠다. 야, 음식은 입으로 먹는데 배가 부르는데 마음이 좋아지잖아요. 행복해집니다. 이러한 마음의 진심은 늘 통하더군요. 하나님은 가인과 아벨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가인의 제사에는요, 하나님이 없었어요. 자기가 원하는 것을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그냥 드렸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가인이 바친 제물이 아니라 제물을 바친 가인이었어요.
이 가인은 재물을 주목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가인을 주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늘 그래요. 우리가 우리의 자녀를 볼 때 그렇듯이, 그러니까 가인처럼 재물을 포장해서 나의 마음을 숨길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다 보시고 계시니까요. 돌아온 이스라엘은 진정한 예배를 원했습니다. 정결한 마음과 구원의 기쁨이 회복될 때 진정한 예배를 드리게 되죠. 나의 마음이 회복되면요, 그거 아무도 못 막습니다. 마음이 변화됐고 하나님에 대한 사모함이 있으면 그 누구도 막을 수가 없어요. 예, 그냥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송축하게 되죠. 이런 사람들은 자신을 제물로 드린 것입니다. 여호와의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오늘 시편이 이렇게 노래하고 있는데 이 간구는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면서 기도했던 그 기도의 내용과 흡사합니다. 내 마음을 정결하게 하시옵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시어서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옵소서. 구원의 기쁨을 다시 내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변치 않는 마음 내 안에 주소서. 나에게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나에게 화평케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여러분, 고백은 늘 동일합니다. 구원의 참맛, 화평의 참맛을 우리가 알게 될 때 혹여 곁길로 갔더라도 그 구원의 기쁨, 정결한 마음, 화평한 관계, 이게 너무나 사무치게 그리워지게 돼요. 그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기를 원해요. 회복하기를 원해요. 그래서 10절에 보시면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다. 야, 이거 얼마나 좋습니까? 인애와 진리가 한 쌍을 이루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고 있어요. 이거 모두 하나님의 속성이잖아요. 인애와 진리 하나님의 속성이고요. 의와 화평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를 향한 구원을 이룹니다. 이것 때문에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잘남, 우리의 공의가 아니라 진리라고 하는 원어에는 꾸준함과 성실함이라고 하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진리가 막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잖아요. 기준이 되어야죠. 꾸준히 변함없고 그렇게 있을 때 이 진리는 기준이 됩니다. 이 길이를 재는 자가 말입니다. 길어졌다, 작아졌다 하면 그거 길이를 잴 수 있겠습니까?
무게를 재는 이 저울이 말입니다. 지 맘대로 한다면 그게 저울의 역할을 다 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저울이 변함없고 자가 정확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을 믿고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성경이 그렇습니다. 성경은 시대의 흐름 속에 타협하지 않습니다. 내가 어떤 간구를 하더라도 진리는 나와 타협하는 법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진리가 소망이 있는 거예요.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정직한 자나 혹은 악한 자라도 모두 진리 안에서 걸러지게 되어 있습니다. 성경이 그와 같아요. 근데 성경 속에서 내 마음이 회복되면 인애와 진리가 만나게 되는 것이죠. 은혜와 진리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진리만 있었다면 우리는 그 진리 때문에 다 없어지고 말 거예요. 그 완전한 그 기준 때문에. 그런데 거기에 은혜가 또 하나 있어요. 진리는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고 그 진리 가운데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데 예수 그리스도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나요? 요한복음 1장 17절을 보시죠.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것이라. 그 은혜가 우리에게 구원을 낳고 그 구원의 은혜가 진리에 대한 사모함을 낳습니다. 먼저 은혜 받으시고 기쁨 가운데서 진리를 향한 소망 가운데 진리 안에 머무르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진리가 무엇인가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멸시를 받으셨습니다. 버림도 받았고 많은 고통도 겪으셨죠. 사람들은 그에게 얼굴을 돌렸고 그를 멸시받을 때 우리도 덩달아서 무시하곤 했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고통을 대신 받으셨죠. 우리가 겪어야 될 슬픔을 대신 겪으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에게 맞으며 고난을 받는다고 생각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상처를 받은 것은 우리의 악함 때문이었습니다. 이렇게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예수님이 매를 맞음으로 우리는 오히려 병이 낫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인애요, 진리요, 의와 화평입니다. 이 은혜를 우리 모두가 누리게 하여 주시고 항상 이 은혜를 바라보면서 아버지 하나님, 낙심된 우리의 마음이 소망으로 가득 채워지게 하여 주시며 병상에 있는 우리 환우들도 마음이 풀리고 육신도 풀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의 영이 하나님께 늘 향하게 하여 주셔서 부지부식간에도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가지고 오늘 이 하루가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은혜가 심겨지는 수련회와 성경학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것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 전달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섬기고 그렇게 하나님이 전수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생님들이 모여서 기도로 말씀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치지 않도록 육신의 건강함과 가정이 힘들지 않도록 평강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또한 이를 위해서 같이 기도하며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믿음의 공동체 예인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